그 1년에 한 번씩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지내고 있어요. 그래서 주님이 그 고난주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시간별로 한 번씩 이렇게 생각해 보고, 또 그때 뭐가 있었는지만 아는 게 중요한 아니라 주님이 늘 살아계실 때 했던 말씀이 나를 본받고 배우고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고난의 길을 스스로 택해서 가신 주님에게 우리는 뭘 배워서 본받고 배우고 따를 것인가, 이걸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과거에는 이제 우리가 마치 예수님이 다시 십자가에 못 박힌 것처럼 슬퍼하고 괴로워하고 금식하고 그렇게들 많이 했죠. 어떤 분들은 일주일간 금식하고 아니면 하루에 한 끼만 먹고 금식도 하고 이런 일을 했었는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은 이미 모든 일을 2000년 전에 이루시고 하나님 나라에 올라가셔서 그 공로를 인정받고 하나님 대신해서 왕 노릇 하고 있기 때문에 주님이 마치 또 십자가에 못 박힌 것처럼 이렇게 슬퍼할 필요가 없고, 이 고난 주간에 겪었던 주님이 가신 길을 우리가 한번 되짚어 보면서 우리는 이제 주님을 본받고 배우고 따라가야 되는데 무엇을 본받고 배우고 따를 건가, 이걸 한번 깊이 생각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지난 주일날은 종려주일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제 주님이 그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다, 입성하셨다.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오늘 이제 금요일 날 지금은 이제 돌아가셔가지고 무덤 속에 있는 시간입니다. 그 과정에서 이제 두 가지를 주목해 봐야 돼요. 하나는 주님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 말씀대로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걸 배워야 됩니다. 어떤 상황에 놓이더라도 환경이 나에게 유리하든 불리하든 남들이 좋아하든 싫어하든 하나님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거. 이게 주님에게서 우리가 배워야 될 거예요. 우리 이제 이럴 때는 또 이렇게 하고 저럴 때는 저렇게 하고 마치 교인 아닌 것처럼 하기도 하고, 입장이 곤란해서 기도를 못했어. 밥 먹을 때 창피해갖고 기도를 못했고 바빠가지고 남들 다 놀러 갔는데 나만 빠질 수 없어 예배를 못 드렸고, 이런 식의 그 핑계 대지 말고 항상 하나님이 성경에 하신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거죠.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주님한테 배워야 돼요. 두 번째는 주님은 어떤 상황이든지 어느 시간과 장소든지 사람을 구원하려고 하는 목적을 갖고 움직이셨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이제 주님에게 배워야 될 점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입성할 때도 다양한 방법과 의견이 있었지만 스가랴서 9장 9절에 있는 대로 새끼 나귀를 타고 왔다. 남들이 비난하기도 하고 만류하기도 하고 웃기기도 하고 별소리 다 많았지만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대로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배워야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날은 성전에 들어가서 그 분위기가 뭐 지금 축제 분위기죠. 1년에 한 번 그 유월절에 사람들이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뭐 떠들고 웃고 뭐 마시고 왁자지껄하고, 그리고서 장사꾼들은 이제 한몫 잡으려고 하고, 그 분위기가 정말 소리 지르면서 주님이 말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에요. 그렇지만 주님이 남들이 보기에는 생뚱맞기도 하고, 아니 저 양반 왜 그래 할 정도로 가서 하나님 하신 말씀만 이사야 56장에 나온 대로 내 집은 만민이 집, 기도하는 집인데 이게 무슨 짓이냐, 다 나가! 이러면서 그러니까 난리가 났어요. 제사장이니 뭐 네가 뭔데 와서 이렇게 소리 지르고 그래요. 내가 제사장도 아니고 무슨 서기관도 아니고 바리새파 사람도 아닌데 왜 여기 와서 난리를 치냐. 난리를 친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은 장사꾼들이 막 돈 한몫 잡으라고 뭐 돈도 바꿔주고 뭐 그러는데 이제 다 가서 뒤집어 엎고 나 나가라고. 우리 아버지 집에 기도하는 집인데 기도하는 사람 하나도 없고 이게 무슨 짓이냐. 그렇게 주님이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거예요. 말도 그렇게 하고 행동도 하고. 이걸 배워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주목해 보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예수님을 귀하게 생각하듯이 지금도 귀하게 생각하는 거라고. 요즘은 좀 덜한 것 같아요. 과거에는 하나님 말씀대로 하려고 그러면 사람들이 그걸 반대하고 방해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 뭐 이렇게 따졌었냐. 그냥 은혜롭게 넘어가지 말이야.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데 따지는 걸로 생각해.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대충 하는 거 은혜로 생각한다. 그게 누가 은혜라고 했어요? 그거 은혜가 아니에요. 주님은 상황과 관계없어. 남이 뭐라고 하든 관계없어요. 정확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도하는 집이면서 성전은 뭐 하는 곳이냐면 사람을 구원하는 곳이거든요. 거기 보니까 한쪽에 소외되어 있는 사람이 있다. 그 많은 사람들이 뭐 웃고 떠들고 막 먹고 마시고 그러는데 환자가 있어, 환자. 그래서 주님은 어디 가든지 내가 구원할 사람이 없는지 내가 도와줄 사람이 없는지를 살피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이제 치료해 줍니다. 남들이 뭐 웃건 뭐 무슨 뭐 비난하든 뭐 별소리 다 하든 그것이 주님의 관심이에요. 언제 어디서나 말씀대로 하겠다. 말을 그 말씀대로 전하겠다. 그 행동하겠다. 그리고 어디를 가든지 사람을 구원하는 일을 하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두 가지를 배워야 돼요. 언제 어디를 가든지 말씀대로. 이런 때는 하나님 뭐라고 행하라고 했는지를 알고 있다 그대로 말하고 행동해야죠. 그리고 내가 가는 곳, 뭐 그것이 이제 뭐 장례식일 수도 있고 친구 모임일 수도 있고 가족 모임일 수도 있고 뭐 결혼식일 수도 있고 교회일 수도 있고 어디든 수 있어. 가서 우리는 뭘 보냐면 누가 성공했나, 이번에 누구 아들이 뭐 장가를 잘 갔는지, 며느리를 잘 얻었는지, 좋은 데 취직했는지 그런 거 보지 말고 대부분 그것만 보고 이제 글로 사람이 모여요. 그러면서 이제 뭔가 아우 참 잘 됐다고 대단하다고. 주님은 거기 관심이 없어요. 내버려둬도 잘 먹고 잘 사는 거니까 이 모임에서 가장 소외되어 있는 사람, 한쪽에 이렇게 슬픔에 잠겨 있는 사람, 아니면 뭔가 얼굴이 안색이 안 좋은 사람, 병 있는지 상처를 받았는지 그런 걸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을 주님은 항상 주목해보고 그런 사람 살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마태복음 25장에도 보면 세상에 가장 지극히 작은 자를 항상 살펴야 돼요. 우리 믿는 사람이 살피지 않으면 누가 살피겠냐고. 우리가 뭐 전철을 타든지 버스를 타도 혹시 나이 많은 사람이 서 있지 않은지, 임신한 애기 엄마가 서 있지 않은지 얼른 가서 자리를 양보해줘. 그런 게 이제 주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거예요. 말로만 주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대하고 주님의 눈으로 세상을 본다. 그게 아니라 진짜 그렇게 해야죠. 그래서 유월절에 성전에 모인 사람들 중에 그 환자는 아무에게 눈이 안 떼요. 주님 같은 사람에게 눈이 띄는 거지. 그걸 치료해줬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어제 목요일 날은 우리가 이제 성만찬이 있었죠. 최후의 만찬이 있었는데 거기에서도 이제 주님의 관심은 <coughs> 사람을 살리는 데 관심이 있는 거예요. 가룟 유다가 그 성만찬 전에 이제 성만찬이 그 최후의 만찬이 이제 시간을 따지는 걸 보면 이제 저녁 6시부터 9시까지 한 3시간 정도 있었다 그래요. 그런데 그 바로 직전에 이제 이 가룟 유다가 밖에 나가갖고 예수님을 싫어하고 죽이려고 하는 이제 대제사장을 만나서 내가 예수를 팔아 넘길 테니 돈 얼마 줄 거냐. 그래서 은 30을 이미 받아 챙겼어요. 바꿀 수도 없는 거예요, 이건. 그래가지고 이제 예수님을 다 알고 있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이 마지막 식사에서 주님의 관심은 여기 구원받을 자가 있는 걸 알고 계신 거죠. 그래서 가룟 유다를 회개시키를 두 번 시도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침 그 주님이 이제 거기 모인 자리에서 이 자리에 나를 팔 자가 있다 그러니까 나머지 제자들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죠. 팔다니. 그러니까 뭐 베드로부터 저는 아니죠. 아니죠. 그런데 가룟 유다가 거기서 또 간교하죠. 마귀가 들어가서 그래요. 나중에 다른 성경에 보면 마귀가 그 속에 쑥 들어갔다 그래. 그것이 가장 끔찍한 것 같아.
뱀이 굴 속에 들어가듯이. 그래서 그런지 가룟 유다 주님 앞에 가까이 와가지고 저는 아니죠. 이랬는데 아니 내가 맞아. 근데 다른 사람들은 밥 떡 먹고 뭐 술 마시고 뭐 떠들고 그런 바람에 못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얘기했을 때 아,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했으면 되는데 그때도 부인하고, 그리고 이제 마침 이제 떡을 큰 이제 이 떡 덩어리를 만들어 갖고 이제 손으로 떼 먹는 그런 식으로 식사를 했는데, 마침 다른 사람들은 떡 먹고 이제 뭐 포도주 마시고 그러는데 주님이 떡 반죽그릇에 손을 넣을 때 그 가룟 유다도 마침 같이 떡 반죽그릇에 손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주님이 나와 함께 떡 반죽그릇에 손을 넣은 자가 나를 팔 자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뭐 딴 얘기하고 그러는 관심 없었고 가룟 유다는 알죠. 그렇지만 회개를 안 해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러한 마지막 식사 자리에서도 주님의 관심은 멀쩡한 다른 사람이 아니라 죽으면 지옥 갈 이제 가룟 유다를 살리려고 두 번이나 시도했다는 거. 관심이 우리가 거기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주님을 닮는 거죠. 먹고 마시면서도 이 잔치 자리에, 이 좋은 자리에 누군가 한 사람 죄인이 있는지, 또 의기소침해 있는 사람, 실패한 사람이 있는지를 살피면서 구원하겠다는 마음. 이건 이제 예수님한테 배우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9시에 이 성만찬 마지막 식사가 끝나고 12시까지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기도한 걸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다른 사람들은 놔두고 믿음이 좋다고 주님이 판단한 베드로, 야고보, 요한 3명을 데려가서 12시까지 기도를 해요. 그때 이제 항상 다른 사람들에도 그랬지만은 이제 이 큰 일을 앞두고 먼저 기도해서 하나님 앞에 이제 응답을 받죠. 그런 다음에 이제 12시에 그 가룟 유다가 성전 수비대, 경비대원들을 데려와서 예수님을 이제 체포하고 갑니다. 그래서 그때 보면은 참 인간이라는 게 참 정말 간사한 것 같아요. 이제 깜깜하니까 베드로 또 요한, 야고보가 누구 구별이 안 되니까 그 경비대원들은 이제 뭐 예수님 제대로 본 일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가룟 유다가 그 세 사람 중에 내가 가까이 가서 입 맞추는 사람, 가까이 얼굴을 대는 사람이 예수다. 그렇게 이제 해가지고 예수님 뭐 랍비요 선생님 이렇게 하고서 와가지고 껴안을 때 아마 섬뜩했을 것 같아. 아, 그래. 그러니까 이제 그들이 예수님을 이제 체포하죠. 그때도 이 베드로가 깜짝 놀라가지고 이런 상황을 예측을 못했으니까, 그 베드로는 이제 원래 이 어릴 때부터 뱃사람으로 이 그물을 많이 당겼기 때문에 이제 완력이 센 사람이죠. 거칠고. 그러니까 이제 뭐 맨손으로도 경비대 2명, 3명은 해치울 만한 그런 힘을 갖고 있으니까 그 경비대원이 갖고 있는 이 검을 빼가지고 막 휘둘렀단 말이에요. 가라, 가라 이러면서. 근데 그만 그 한번 휘두를 때 어떻게 잘못 맞아갖고 그 말고라고 하는 사람의 귀가 뚝 떨어졌어요. 그래서 주님이 그걸 집어서 다시 붙여주면서 그렇게 하지 마라. 검을 쓴 자 검으로 망한다. 내가 살고자 한다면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아는 마하나임 군대 12영, 12사단 군단을 동원해서도 내가 살 수 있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또 해야 될 사명을 위해서 가는 거니까 그렇게 하지 마라. 그러면서 그 상황에서도 이 갑자기 누구네 집 아들일 거 아니에요. 말고라는 경비대원 먹고 살라고 왔지만 그러니까 귀가 떨어졌으니까 그걸 주워서 붙여준단 말이에요. 구원하는 거죠. 주님이 항상 언제 어디서나 관심은 사람을 구원하는 데 있는 거예요. 병을 고쳐주고 다친 사람을 치료해주고 죄인을 회개시키려고 하는 그 변함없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두 가지를 꼭 배워야 돼요. 그리고 이제 그 1시에서부터 이제 3시까지는 그 대제사장 가야바라고 하는 사람에 잡혀가갖고 이제 신문을 당합니다. 그리고 또 3시에서 4시 그 사이는 또 산헤드린이라고 우리 말하면 이제 국회와 같은 또 법정, 최고의 법정인데 거기 가서 이제 사람들에게 재판을 받으면서 사만수 못 잡고 이제 거기 사람들이 뭐 예수님을 신성 모독한다고 사형을 시켜야 된다. 그렇게 재판을 하고 언도를 한 다음에 사람을 죽이는 것은 그 당시 로마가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 죽이는 건 로마의 허락이 있어야지 죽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총독 빌라도에게 한 6시쯤 이제 보냅니다. 근데 총독 빌라도와 내용을 들어보니까 새벽부터 와서 뭔 얘기냐고. 자기는 잘 모르겠는 거야. 뭐가 신성모독이고 유대인 율법을 잘 모르는데 왜 죽이라고 하냐. 그러니까 니네 왕인 헤로데에 가서 물어봐라. 헤로데에게 또 보내요. 헤로데에게 보냈더니 헤로드도 잘 모르겠다 이래가지고 이제 다시 빌라도에게 옵니다.
빌라도에게 왔더니 빌라도가 저는 예수님을 살려주고 싶어요. 자기가 봤을 때는 뭐 죽일 정도의 죄는 없는 것 같아. 사람을 죽인 것도 아니고 뭐 율법에 뭐라고 하는데 자기가 볼 때는 율법을 잘 모르니까. 그래서 제안을 합니다. 유월절에는 유월절 특사가 있는데 최악의 죄를 범한 사람이라도 이제 풀어주니까 그 예수가 그런 정도의 죄를 졌다 그러면 유월절 특사로 풀어주자 그러니까 아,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그러면서 이제 그들이 독립운동가 했다고 하는 말이 있어요. 많은 사람을 죽였는데 바라바라는 사람 차라리 살려달라. 그래 바라바를 살리고 예수님 죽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런 여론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빌라도가 이제 사형을 언도합니다. 그 로마의 황제 이름으로. 그때 이제 그 부인이 와가지고 저 사람 죄가 없다. 내가 꿈을 꿨는데 저 사람한테 저는 그런 식으로 재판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나에게는 죄가 없고 너희들이 죽이라고 해서 죽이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대야에다 물을 떠서 자기 손을 씻죠. 그때 유대인들이 굉장히 말해서는 안 될 말을 해요. 성경을 보면. 그걸 보면 가슴 아픈 얘기인데 그 빌라도가 그런 얘기를 하니까 유대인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이 죄값을 우리가 받고 우리 후손들이 다 받겠습니다. 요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 얘기는 민수기 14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내 귀에 들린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12명의 정탐꾼들의 보고를 듣고 여호수아 갈렙은 들어간다고 그랬고 20세부터 50세 된 사람들이 남자가 다 모였는데 나머지는 못 들어간다고 했단 말이에요. 주님 뭐라고 했냐면 한 명도 못 갈 거다. 40년간 다 죽었어요. 또 제가 말라기 3장 16절 말씀드렸는데 그런 얘기는 하나님의 기념책에 딱 기록이 됐거든요. 누구도 지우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 얘기를 잘 안 하는데 저는 성경을 읽으면 그게 늘 가슴 아파요. 이걸 공식적으로 하나님 앞에 전 세계에 회개해야 된다. 유대인들이. 그때 예수님을 죽이고 지금도 예수를 안 믿어요. 십자가 하도 싫어가지고 그 사람들은 이 병원에 십자가도 안 쓴다는 거 아니에요? 도로도 십자로가 싫어가지고 동그랗게 만든 뱅뱅 도는 게 거기서 시작됐다는 거예요. 유대인들. 그만큼 예수님을 싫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걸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 돌아가신 다음 70년 후에 로마 장군 티토에 의해서 성전이 완전히 파괴되고 이스라엘 백성이 다 흩어졌어요. 디아스포라라고. 2000년 동안 땅이 없이. 그게 우연이 아니라고 봐요, 나는. 그리고 지금도 계속 싸우잖아.
제가 그 이스라엘 총리를 한번 만날 수 있으면 뭐 제 얘기를 들을지 안 들을지 모르지만 당신들 회개해라. 이건 우리가 잘못했다. 예수 죽인 건. 그리고 그런 얘기를 한 건 너무 잘못이다. 이렇게 회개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성경에 박혀있기 때문에 아무도 지우지를 못해. 성경에 있는 얘기는 하나님 나라에 있는 거예요. 계시록을 보면 다 똑같이 돼. 일치가 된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죄가 없는 걸 알면서도 대제사장 이런 사람들이 이제 민심이 예수님을 따르고 좋아하니까 그 질투심 때문에 예수님을 죄 없다는 걸 알면서 죽입니다. 그래서 이제 9시부터 12시까지 이렇게 골고다로 올라가고 모욕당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 십자가에 박힌 게 이제 12시쯤이에요. 그런데도 이제 놀라운 건 뭐냐면 주님은 거기서도 사람을 구원합니다. 그 상황과 관계없어요. 최악의 상황이든 만찬자리든 관계없이 항상 구원할 자가 있는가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우리가 잘 아는 이제 세 명이 십자가에 매달렸죠. 강도 둘하고 예수님하고. 근데 한 강도가 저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그러니까 그래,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그러면서 거기서 구원해 주죠. 그래서 그걸 멈추질 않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도 이런 의식과 이런 정신을 갖고 있어요. 이런 행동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 따지면 한 6시간 십자가에 매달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후 3시쯤에 이제 돌아가시게 되죠. 그때 이제 오늘 하신 말씀이에요. 다 이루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아담이 지은 원죄를 둘째 아담이 똑같은 아담이 대속하는. 이건 이제 이것도 역시 법대로 하는 건데 구약에 보면 이제 사람이 죄를 졌어도 짐승이 대속하는 대신 죄값을 받고 죽는 제도가 있어요. 그 제도에 따라서 예수님 죽음으로써 하나님이 인류의 죄를 용서해주고 예수만 믿으면 다 그걸 완성했다는 이 말이에요. 그러는 순간에 하나님 나라와 그 인간 사이 원죄가 딱 가로막혀 있던 성전의 휘장이 쫙 찢어지죠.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 나라에서 이제 성령이 이 인간 세상에 내려오도록 그렇게 조치가 내려졌죠. 그래서 3시쯤에 운명하셨고, 그리고 이제 4시, 3시에서 4시 사이에 이제 그 예수님 시신이 십자가에 내렸고, 5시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산헤드린, 국회의원이 자기가 새로 쓰려고 만들어 놓은 그 바위 무덤인데 그걸 주님에게 내드리고 최고 고급 그 세마포에 싸가지고 이제 무덤에 안치하는 이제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아리마대 요셉에 의해서 2000년 전 일이지만 5시에 무덤에 묻혀 있고 그 무덤 속에 있는 그런 시간인데요. 여기서 놀라운 건 뭐냐면 무덤에 있는 시간에도 우리가 아는 것처럼 베드로서에 보면 그 지옥에 내려가서 심판받지 못하고 있던 그런 노아 시대에 몰살당한 그 홍수 때 그 사람들이 거기 있었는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러 갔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살아있으나 죽었으나 좋을 때나 나쁠 때나 주님은 두 가지를 늘 생각하고 행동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행동의 기준이 이거 돼야 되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한다. 그 때문에 매를 맞든 멱살을 잡히든 비난을 받고 무슨 거리가 되든 관계없어요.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하나님의 종이니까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 이걸 주님한테 배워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어떤 상황에서도 항상 우리 눈은 잘나고 뭐 부유하고 뭐 성공하고 이런 사람을 볼 게 아니라 언제를 가든지 항상 있거든. 보면 실패한 사람, 배고픈 사람, 가난한 사람, 손이라도 잡아줘야 되고 기도라도 한번 해줘야 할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걸 봐야 되는 거예요. 주님의 눈은 항상 그걸 보고 항상 그런 사람을 구원해주고 말을 건네고 손잡아주고 기도해주고 치료해주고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이 고난 주간을 지내면서 또 우리가 이제 오늘 거룩한 성금요일 예배를 드리면서 이 두 가지를 배웠으면 좋겠다. 과거에 이런 이런 사건이 있었다고 하는 걸 역사적으로 기억하는 것 갖고는 별 의미가 없고, 그건 세상 사람도 뭐 금방 읽으면 다 알아요. 아, 뭐 몇 시 몇 시까지 예수님 뭐 했고 월요일 날 뭐 했고. 근데 그 사람하고 우리하고 다른 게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우리 믿는 사람하고. 아는 건 똑같아요. 근데 그 사람은 아는 걸로 끝나는 지식으로. 머리로 믿는 신앙, 지식적인 신앙. 우리가 다른 건 뭐냐면 주님처럼 본받고 배우고 따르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한다. 어떤 상황이든 간에 그 자리에서 가장 가난하고 어렵고 힘든 지극히 작은 자가 있는지를 찾아서 도와주는 거죠. 나그네가 있는지 재워줘야죠. 배고픈 자가 있는지 먹을 걸 줘야죠.
헐벗은 자가 있는지 신발이든 옷이든 두 벌 있으면 하나를 줘야죠. 누가 아프면 내가 병원 한번 찾아갈게. 우리 식사 한번 하자. 내가 밥 사줄게. 배고픈 사람 먹이고 아픈 사람 심방하고. 나하고 뭔 상관이냐. 그게 아니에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억울하게 감옥에 갇힌 사람 내가 한번 옥에 갈게. 내가. 응? 면회 갈게. 그걸 해야 된다. 그걸 안 하면 뭐라 했냐면 마태복음 25장에 주님 심판할 때 너는 사탄의 졸개야. 너는 사탄하고 똑같아. 너를 반드시 내가 가라지로 구별하고 염소로 구별해서 사탄을 위해 만든 지옥불에 던진다. 이렇게 됐거든요. 그 주님이 앞장을 선 거예요. 항상 지극히 가난한 자, 지극히 작은 자를 어디 간지 봤단 말이에요. 무슨 수단을 쓰든지 도와준단 말이에요. 내가 못 도와주면 도와줄 만한 사람 연결해도 해준다고. 아프면 좋은 병원이라도 소개해주고, 뭐 어려움이 있으면 내가 못 도와주면 그쪽에 전문가가 있으면 연결해주고 다 돕는 거예요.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 아니라 그걸 뻔히 알면서 안 한다. 지옥 간다니까요. 저 겁주려고 하는 얘기 아니에요. 심판장이신 예수님 하신 말씀이라고. 예수님 자신이 그렇게 사셨거든. 우리가 이걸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평소에 주님도 뭐 이렇게 자유롭게 다니시고 어려움 없을 때는 그때 배울 게 많지만 정말 이 고난주간 같이 롤러코스터처럼 만찬같이 좋은 때도 있는가 하면 뭐 호산나 찬양을 소리 듣는 경우도 있지만 또 성전에서 봉변당하기도 하고 뭐 또 체포가 되고 배신도 당하고 이런 어려운 그런 그냥 순간 시간 시간 시간마다 바뀌는 상황에서도 주님은 똑같아요. 뭐가? 항상 하나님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했다. 좋을 때든 나쁠 때든 어디 가든지 정말 세상에 지극히 작은 자를 보고 그걸 구원했다. 이걸 배워야 교인인 거예요. 아는 건 교인 아닌 사람도 다 안다니까. 머리 좋은 사람은 더 잘 알아요. 요즘에 보면 교회도 안 다니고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뭐 무슨 학자니 뭐라고 TV에 나와갖고 막 강의를 하고 요한복음 강의를 하고 아 어처구니가 없어요. 그럴 수 있죠. 머리 좋으니까 뭐 성경 읽어가지고. 그럼 교인 아니지. 그 사람 예수님처럼 배우고 따라서 행동하지 않아요. 우리는 때로 머리가 그들만큼 못해서 아는 건 없을지 할지라도 이것만 알면 되는 거예요. 아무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한다. 두 번째는 어떤 상황에서 가장 지극히 작은 자를 찾아서 도와주고 구원한다. 이 두 가지를 배워야 교인인 거예요. 고난주간을 지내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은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